안녕하세요. 자, 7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야하. 자, 걸치고 날일자 고침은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수인데, 요즘은 이제 날일자 고침이 거의 사라졌다시피 해서 안 나오는 형태인데, 제가 또 바둑을 안 둔 사이에 새로운 포석이 나왔을까요? 와, 이건 뭐야? 야, 이건 또 뭐야? 밀면은 막아서 두겠다는 얘기인가? 일단 하나 밀어보겠습니다. 그냥 그렇게. 하나 더 밀면 또 늘겠다? 일단 상대방의 의도는 하변 쪽의 모양을 키워가겠다는 얘기죠. 어디 보자. 하나 제끼고 그냥 뭐 요 정도나 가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늘면은 눈목자 정도,
프레이기를 시작합니다.
눈목자를 갈 수도 있고 뭐 날일자 정도만 가도 될 것 같습니다. 날일자 갈까? 견실하게. 눈목자 같은 경우는 이제 제끼고 이제 호구가 선수니까 <clears throat> 굳이 뭐 가까이 갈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와우. 거의 올인 작전인데 이런 거 하나 붙이면 이렇게 해봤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굉장히 특이하게 두네. 야, 그건 또 뭐야? <laughs> 아니 뭐야? 나가겠다는 얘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여튼 뭐 의도를 잘 모르겠습니다만 나가면 이제 치고 그냥 여기만 쳐도 잡으면 막겠다는 건데 그냥 자, 막는 게 선수가 안 되면 여기 나가서, 그렇다고 지금 여기 뚫리면은 여기 되게 엷어지거든요.
하나, 둘,
뭐 그거까지는 뭐 당해준다고 치고, 그거는 뭐 형이 다 당해주지. 근데 일단 여기가 뚫렸으니까 기분이 나쁘죠. 그리고 이렇게 두는 이런 수들이 집으로도 손해고. 일단 상대가 제가 봤을 때는 바둑 두기 싫은 것 같은데. 일단 나가는 수 있고 뭐 들여다보는 수 있고, 일단 뚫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런 데까지 날아갈 수 있나? 자, 보자. 여기서 이런 거 성급하게 들여다보는 건 이제 밀어서 좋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일단 여기 한번 어깨 짚어서 막으면 이제 한 칸 뛰고, 뭐 조금만 깎으면 돼요, 저는.
하나, 둘, 셋, 넷.
이건 약간 기세인데 공든탑이 어떻게 무너지는지 여기 나오는 것도 지금 있을 것 같고. 보자. 자, 공든탑은 이렇게 무너진다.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 이제 붙여서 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일단 기대면서 한번 탈출해 볼게요. 그거. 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일단 상대는 아, 그렇게 이거는 근데 하변 모양이 다 지워지면은 낙이 없을 텐데.
흑이 유일한 여기가 모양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가 이렇게 깨져버리면 감당할 수가 없죠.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아까 왜 이런 입구자 막 이상한 수를 놨어.
다섯, 여섯.
뭐 하는 거야 이게. 빵 때리면 주겠다는 거야? 일단은 하나 끊고 끊어서 이런 거 붙여서 그냥 타개를 해도 될 것 같고, 요런 거 날아가는 것도 있을 것 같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붙여서 자, 한 점도 빵 때렸기 때문에 잡힐 돌이 아니죠 이건. 이런데 들여다보는 수, 뭐 끊는 수, 또 다 이제 듣는 게 좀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뭐야 이게. 야, 굉장히 실전적인데. 거기를
하나,
<laughs> 일단 하나 맞고. 야, 그 나름대로 그 실전적인 행마를 하네 상대가. 일단 여기 치는 거 선수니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것도 잡힐 돌은 아니에요 일단. 근데 모양은 뚫어가고 싶긴 한데
두 번 남았습니다.
바꿔치기를 할까? 아니면 그냥 잇고 둘 때 여기 하나 살짝 요런 거 하나 찔러서 이거 찌르면 어떻게 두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끊는 것도 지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하나 끊어갑니다. 그렇게 이거 두면 여기 두면 이렇게 두겠다. 아, 그러네. 그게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약간 경솔한 수다.
마지막입니다.
아, 이거 좀 재미없는데 이렇게 되면? 그냥 살 걸 그랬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실수야, 실수. 실수 인정.
괜히 한 점을 줬네. 근데 뭐 그래도 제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일단 하변 모양을 다 지웠기 때문에 뭐 전혀 불만이 없고요. 뭐 이거하고 이거 교환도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손해가 없는 것 같고, 이쪽에 이제 돌이 오면은 이런 데 들여다보는 거 또 괜찮아지거든요. 자, 여기서는 붙이고 한 칸 뛰면서 여기 나가는 수가 또 두터운 것 같은데. 어허. <clears throat> 요런 거 하나 살짝 치받아서 물어볼까? 응수타진. 이쪽에 지금 뭐 집을 짓겠다는 얘긴데 뭐 크게 날 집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모양이. 어디 보자. 그렇게. 자, 이거는 뭐 사르라 그러고 이쪽에 이제 뭐 두 점머리를 두드려 간다든가 뭐 그렇게 두면 될 것 같아요. 보자. 붙여서
하나, 둘,
일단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흑이 뭐 집이 뭐 이렇다 할 집이 없지 않습니까? 어? 축 아닌가? 이거 축으로 잡히면 안 되는데 흑이. 그냥 감으로 그냥 막 두는 거죠, 상대는.
하나, 둘,
감으로 둔다고 해서 형한테 이기나. 요것도 기분 좋은 선수. 이거는 이거 두고 둔다. <clears throat> 자, 밀면서 뭔가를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이런 거 하나만 때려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그냥 한 점 먹고 이거 세 점까지 먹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 일단 집으로는 뭐 끝났다고 봐야죠. 유일하게 이쪽에서 좀 손해본 게 좀 마음이 걸리긴 하지만 뭐 그 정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디 보자. 이것도 근데 지금은 이거 나가는 게 별로 강력해 보이지가 않는데 나가면 그냥 뒤로 이어서 두면은 뭐 별게 있나 싶기도 하고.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까는 나간 수가 강력했지만 지금은 굳이 나가면 그냥 이어서 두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결국은 이제 올 수밖에 없죠. 이제는 여기 나갔을 때 뭔가 효과를 보겠다 그런 얘기 같은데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 요런 것도 잡아주고 요거 한 점. 다음에 이제 씌우면 곤란하니까 도망가면 뭐 붙인다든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야 이게? 에이 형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어떻게 거길 단수를 쳐. 이 뭐 끝내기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바둑을 안 둬도 이 참 뭐 상대들이 이렇게 힘을 못 씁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래가지고. 한동안 바둑을 안 둬도 뭐 기본 베이스가 너무 완벽하다 보니까 상대들이 그냥 막 해롱해롱 되네. 물론 이쪽에서는 약간의 그 좀 실수를 했죠 제가. 근데 이거는 이제 핸디캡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정도 실수는 그래도 해줘야 뭔가 상대들이 그나마 그 뭐 조금 일말의 희망? 그런 걸 좀 갖고 두지 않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말의 희망 정도. 이것도 아예 그냥 제껴 이어버리자. 집으로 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거기를 들어. <laughs> 아 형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 나름대로 그 12승 8패지만 12승 8패지만 뭐 그렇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야 이게. 자, 이것도 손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해를 보고 계십니다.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를 그냥 잇기만 해도 엄청 손해본 것 같은데 끊는 수가 있잖아요. 하지만 여기가 크다는 거. 뭐 뒷맛을 좀 노려보겠다 그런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이거는 이제 요거 두면 요런 거 하나 찌르고 끄는 다음에 틀어막아서 뭔가 노림수를 갖겠다는 얘기거든요.
하나,
오케이. 근데 이쪽에 돌이 흙이 찝는 순간에 여기 끊는 수가 바로 생겨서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수읽기를 제가 귀찮아서 안 하는 거지.
일곱.
뭐 막상 하면 상대들이 뭐 되겠습니까? 귀찮아서 안 하는 거지 뭐. 수읽기를 쫙 해가지고 그냥 싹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안 되는 수 아닙니까? 자, 이렇게 상대가 돌을 걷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차이도 많이 나고 뭐 차이가 나는 걸 떠나서 낙이 없죠, 바둑이. 자, 빠르게 복귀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이 수, 뭐 개성적인 수는 맞는데 보통은 잘 두어지지 않는 수법이죠. 뭔가 이런 식으로 온다는 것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를 밀리게 되면 이게 이것도 하변 모양을 키워가는 거고 얘도 하변 모양을 키워가는 거지만 이 우변의 백돌이 그래도 이런 거를 이제 밀므로써 요쪽의 모양이 좀 갖춰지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 모양을 갖추진 못해요. 탄력을. 그냥 뭐 두 칸이나 아니면 중앙으로 뛰어나가는 정도겠죠. 그래서 저는 이수 같은 경우가 뭐 열정은 뭐 높이 사지만 상대 봐가면서 쓰라 이거지.
모양 딱 잡아가니까 뭐 백의 모양이 좀 깔끔하죠. 이렇게 가고 싶지만 여기 제끼고 호구 치는 게 선수성이니까 뭐 이런데 이런데 뒷맛이 좀 있죠. 그래서 이제 날일자만 간 거고, 그리고 이거 오면 흑도 이거 오고 싶진 않잖아요. 어차피 돌이 3개나 있는데 한 칸밖에 못 벌리니까. 그래서 흑도 어차피 여기 안 온다라고 생각하고 딱 요 정도만 간 거고요. 이제 모양을 안 키워갈 수 없죠. 이건 이제 안 두면은 그냥 백이 이런 데만 갖다 던져놔도 모양이 촥 눌려버리니까 모양을 키워간 건데, 붙이고 끊는 수는 그냥 상대가 별 생각 없이 그냥 감각적으로 둔 수라고 보여지고요. 일단 여기 뚫려서는 굉장히 재미없는 형세가 됐고, 이거만 가도 어차피 이쪽으로 뚫리니까 결국은 약간 맛보기성으로 흑이 좀 재미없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절 상대로는 꼴값 떨지 말자 뭐 그런 뜻이죠. 이렇게 되고 나니까 여기 뚫렸지 집으로 손해봤지. 이게 가만히 냅둬도 이런 집 안 나잖아요 원래. 근데 흑이 먼저 둬가지고 여기 뚫리는 거 공짜로 받아먹고 여기까지 잡혔기 때문에 거기다가 흑의 후수. 재미없는 형세가 확실히 됐고, 아 이거 빵 때림 주고 잡으러 올 거라고는 아예 그냥 꿈에서도 생각을 못했는데 상대는 어차피 지금 뭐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거죠. 근데 이 끄는 수가 제가 좀 많이 이상한 수라고 보여지고요. 이거는 뭐 그냥 차라리 이런 거 한 칸 띄어서 두는 게 훨씬 더 깔끔했죠. 괜히 한 점을 그냥 줘버려 가지고. 자, 일단 얼핏 보면은 이제 백이 쌈지 뜨고 살아서 백이 망한 거 아니냐라고 보실 수도 있거든요. 모양은 딱 그래. 근데 애초에 흑의 모양 생각하면은 두 집만 나도 백이 성공적인 거죠. 아니면 백도 그게 싫었다 그러면 사실 이런 식으로 뭐 변신을 하는 것도 분명히 이제 가능한 수 같은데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예를 들어 이거 치고 이렇게 끊어 먹는 게 선수거든요. 잡아야 되잖아. 그럼 요거 버리고 일단 귀 선수로 잡았으니까 또 손 빼고 두는 거? 이것도 저는 백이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일단 그냥 살았고, 뭐 그 다음은 이제 상대가 이쪽에 모양을 키워가기 위해서 온갖 힘을 썼지만 젖힌 수가 마지막 패착이라고 좀 보여지고요. 이거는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살든 뭐 들여다본다든가 해서 살아야지. 상대가 이제 축을 아무 생각 없이 둔 것 같아. 이게 나가면 이게 축이거든요.
이렇게 축이잖아. 한 점이 잡혀가지고는 당연히 이상하죠. 마지막 패착. 뭐 패착이야 뭐 저랑 두는 순간부터가 패착이 나왔겠지만 결정적인 패착은 이제 이거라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뭐 그전에도 바둑이 뭐 이런 데서 다 손해보고 앉아 있었지만 마지막 실수 같은 느낌. 그리고는 이제 요 세 점 잡고 이 단수 친수는 이거는 뭐 거의 뭐 말도 안 되는 쓸데없는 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여길 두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시간에 쫓겨서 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부터는 뭐 볼 거 없는 그림이라고 보여집니다. 아무튼 뭐 이 바둑을 딱 놓고 봤을 때 교훈 하나가 있죠. 상대 봐가면서 착하게 둬야지. 자, 아무튼 이렇게 7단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